좋다고 해서 가입을 했는데 잘못 들었다고 생각이 되어 다 해지하고 또 가입을 합니다. 이게 연속이 되다 보니까 보험사의 배만 불려주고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보험꿀팁 장팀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보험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보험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십니다. 복잡하고 어렵다 보니까 아는 지인한테 그냥 맡겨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보험 일을 하다 보니까 한 달에 보험료를 많게는 150만 원까지도 내는 분도 봤는데요. 그렇게 많이 내고 계신 분들도 막상 내가 어떤 보험사에 어떤 상품이 가입이 되어 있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것만큼은 꼭 필요한 보험 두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과연 나는 꼭 필요한 보험들로 준비를 잘 했는지, 불필요한 특약들로만 가입을 한 건 아닌지 확인을 하시면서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과연 우리가 살면서 발생하는 갑작스러운 질병과 사고들을 보험으로 다 대비할 수 있을까요? 모두 준비할 수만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만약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월 지출이 어마어마하겠죠. 따라서 좋다고 하는 보험 이것저것 다 준비하기보다는 내가 꼭 필요로 하는 보험들로부터 먼저 준비를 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사회초년생 또는 보험을 다 해지하고 새로 가입하시려는 분들이실 텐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보험들로만 최소한으로 준비하셔도 인생 살아가는 데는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살면서 꼭 필요한 보험 첫 번째는 실손보험입니다. 실비, 실손 둘 다 같은 말인데요. 내가 사고를 당했을 때 실제로 손해봤던 비용을 되돌려주는 보험이라서 실손보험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미용, 출산, 예방접종, 건강검진 등은 제외하고요. 그 외에 아프거나 다치면은 거의 다 보장이 됩니다. 따라서 실비 딱 하나만 있어도 병원을 가는데 크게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실비는 내가 쓴 의료비를 퍼센트로 혜택 받을 수 있는데요. 가입 시기에 따라 보상하는 퍼센트의 차이가 있고요. 2021년 7월 이후 가입자부터는 모두 4세대 실비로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4세대 실비는 급여 항목은 80%, 비급여 항목은 70%를 보상을 해줍니다. 또한 1년마다 갱신이 되면서 5년마다 재가입을 하는 조건이고요. 갱신되는 금액은 내가 1년 안에 청구하는 비급여 금액에 따라서 다음에 할증률에 반영이 됩니다. 만약 비급여에 대한 보험료 청구가 없으면 무려 보험료 할인도 됩니다. 이처럼 넓은 보장으로 실속있게 혜택 받을 수 있는 실손보험을 꼭 필요한 보험의 1순위로 뽑았습니다. 살면서 꼭 필요한 보험의 두 번째는 3대 질병 진단비입니다.
여기에서 3대는 암, 뇌, 심장을 얘기하는데요. 보험은 통계를 보고 선택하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2022년 기준 우리나라 사망 원인이 1위가 암이고 심장이 3위, 뇌질환이 5위입니다. 여기서 코로나로 인한 호흡기 쪽의 질병을 제외하면은 암, 뇌, 심장이 상위 3위라는 겁니다. 이런 질병들은 치사율이 높고 장기간 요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제일 먼저 준비하셔야 됩니다.
장 팀장님, 나라에서 암 걸리면 이제 지원 많이 해준다고 들었는데 보험을 또 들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국민건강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을 텐데요. 건강보험에 있는 산정특례 제도를 통해서 암뿐만 아니라 뇌혈관, 심장질환 같은 중증 질환에 대해서는 치료비의 95%는 나라에서 다 지원을 해준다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의료 혜택인 것은 확실한데요. 그러나 산정특례 제도만으로는 사실상 한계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급여 항목에 대해서만 보장을 해준다는 겁니다. 비급여 항목은 건강보험 적용이 전혀 안 돼서 비싼 치료비의 대부분을 오로지 환자가 부담해야 합니다. 비급여 약, 주사, 진통제, 그리고 비급여 치료제, 특히 중입자 치료와 표적 항암 치료도 거의 다 비급여고요. 억대 비용이 드는 뇌 재활치료, 암 요양병원, 그리고 간병비도 보장을 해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치료 내역에 비급여 항목이 들어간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비용이 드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치료하느라 경제활동도 전혀 못하시기 때문에 3대 진단비를 통해서 생활비뿐만 아니라 이제는 내 돈이 많이 들어가는 비급여 항목을 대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3대 진단비 중에서도 가장 우선순위는 무엇일까요? 암입니다. 암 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를 통해서 모든 암에 대해서 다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유사암은 갑상선암을 포함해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그리고 기타 피부암이 있습니다. 그리고 암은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을 보장합니다. 암 진단비는 5천만 원이 넘으면 암 사망률이 절반으로 내려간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최소한으로 권장을 드리는 암 진단금은 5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뇌질환은 뇌혈관질환 진단비로 넓게 준비해줍니다. 뇌졸중과 뇌경색 그리고 뇌출혈까지 다 포함하기 때문에 보장하는 범위가 굉장히 넓은 특약입니다. 다음은 심장질환입니다. 심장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로 준비를 해줍니다. 나이 들수록 위험한 협심증과 급성 심근경색도 다 포함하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넓은 특약입니다. 그러나 부정맥은 보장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다소 불안증이 있거나 심장에 가족력이 있다면 특정 심혈관 진단비는 추가로 준비하시면 빈틈없이 심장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뇌와 심장질환 진단비는 1천만 원만 준비해도 보험료가 높은 편인데요. 여유가 된다면 2천만 원씩, 최소한으로는 단 1천만 원씩이라도 준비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정리하자면 인생 살아가면서 꼭 가입해야 하는 보험을 고른다면 딱 두 가지입니다. 실비, 3대 진단비입니다. 저 장 팀장의 솔직한 견해로 이 두 가지만 준비 잘 하셔도 리스크 관리 정말 잘하고 계신 겁니다. 만약 여기서 각자의 상황에 맞는 보험으로 조금 더 보완을 하신다면 정말 100점짜리 <laughs> 보험 준비를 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추가로 보완하면 좋은 보험들을 연령대로 살펴보겠습니다. 20대에서 30대라면 정말 저렴하게 보험을 준비할 수 있는데요. 진단비 다음으로 꼭 필요한 질병, 상해 종수술비를 이때 준비해두시면 유리합니다. 또 40대에서 50대라면 이미 수술비까지 어느 정도 보험이 있고요. 가장 경제활동이 활발한 시기에 본인도 아플 수 있고 나이 드신 부모도 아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간병인 보험을 준비해두시면 정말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 60대에서 70대 분들은 치매보험 정말 중요합니다. 뇌는 점점 나빠지기만 하고 더 좋아지지는 않기 때문에 본인이 아닌 가족을 위해서 더욱 준비해야 하는 노후보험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꼭 필요한 보험 두 가지와 추가로 준비하면 좋은 100점짜리 보험까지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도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보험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